아마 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르마트 선수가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기는 슈퍼 라이트급 팔 강전 경기입니다. 강다원 선수 대 서창원 선수의 맞대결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이 선수는 어, 더 파이팅 복싱짐 소속의 강다원 선수 프로 데뷔전이 되겠고, 서창원 선수는 복싱 바이러스 소속이고 삼 전 이 승 일 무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패배가 없어요.
어, 지금 강다원 선수와 서창원 선수의 경기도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강다원 선수는 데뷔전이지만 서울체고 출신이에요.
네. 네.
아마추어 엘리트 코스를 밟던 선수인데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어, 대학이 없어서 못 간 것이 아니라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는데 마다하고 프로로 왔고요.
네.
지금 서창원 선수는 대회 전부터 우승 후보로 뽑히던 선수입니다.
네. 자, 먼저 어, 복싱 바이러스 소속의 서창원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복싱 바이러스의 관장은 지금 링줄을 잡아주고 있는 이남준 관장 겸 선수거든요.
네.
현재 복싱 바이러스의 관장이지만 선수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 한국 챔피언과 더블유비에이 아시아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던 그 이남준 관장의 권유에 의해서 서창원 선수가 프로 데뷔를 했어요.
예. 서창원 선수가 실제로 이남준 이 관장, 이남준 선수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굉장히 좋아하고 또 따르는 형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 배틀로얄 쓰리에 나온 것도 또 프로에 데뷔를 한 것도 이남준 관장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뭐 말하자면 이남준 뭐 주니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어떤 모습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다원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자, 지금 강다원 선수가 소속된 그 더파이팅 복싱짐, 지금 그 같이 있는 관장은 김두엽 관장이거든요.
네네.
어, 지난 사월 달에 이제 복싱M 한국 슈퍼웰터급 타이틀 매치에서 어, 챔피언 벨트를 뺏겼습니다.
네.
김두엽 관장도 현역 관장 겸 선수고요.
예.
어, 최근까지 한국 챔피언을 지낸 그 양쪽의 그 코너의 관장들이 모두 선수 출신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맞대결도 상당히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 엘리트 선수 출신의 강다원, 이제 프로 데뷔전을 치릅니다.
자, 이 강다원 선수 데뷔전인데 그 오늘 경기에서 삼 회 케이오승을 거두겠다고 호언장담을 했거든요.
네. 네.
본인이 예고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하, 그렇군요. 더 파이팅 복싱짐 소속의 프로 데뷔전을 치르는 강다원 선수가 소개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복싱 바이러스 소속 서창원 선수입니다.
자, 서창원 선수는 그 앞선 그 데뷔전과 이전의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을 보여줬고요.
예.
배틀로얄 십육 강전에서는 제이크 선수와 무승부를 했어요.
네.
이 제이크 선수가 필리핀 선수였는데 대단한 기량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무승부 끝에 이제 우세 판정으로 팔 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이제 숨겨진 복병 같은 선수들인데요.
그렇죠.
자, 과연 이 두 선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유용훈 주심이 지금 그 양 선수에게 주의사항을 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자, 서로 이제 매니저들끼리도 인사를 나눴고요. 강다원 선수 대 서창원 선수의 슈퍼 라이트급 팔 강전 경기 이제 일 라운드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두 선수가 나옵니다. 일 라운드 시작됩니다. 자, 강다원 선수의 기량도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그렇죠. 서울 최고를 나왔지만 프로는 처음이거든요.
예. 자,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어, 공격적이네요.
네.
서창원 선수도 인파이팅에 굉장히 능한 선수입니다.
네.
어, 보디 좋아요.
네, 레프트 바디가 들어갔습니다. 자, 초반에 기세 싸움은 정말 대단합니다.
어, 보디 공격 좋아요.
예.
자, 지금 강다원 선수가 오른쪽 옆구리를 계속 열어놓고 있거든요.
네. 레프트. 라이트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정말 이 두 선수는 장외 응원전도 참 대단합니다.
아, 그러네요. 지금 강다원 선수의 그 연타도 좋았는데 그 서창원 선수의 커버를 뚫지는 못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레프트 바디. 바디.
아, 강다원 선수도 복부 좋아요.
라이트. 예. 자, 되돌려주고 있는 서창원.
아, 두 선수 기량 정말 좋습니다.
네. 아, 정말 깔끔하게 어, 일 라운드를 치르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레프트.
어, 레프트 서로 좋았어요.
자, 휘청거렸습니다. 다시 레프트 바디, 라이트 바디.
자, 강다원 보디 좋고요.
라이트 어퍼. 자, 가드를 뚫어냅니다.
아, 두 선수 굉장히 그 멋진 파이팅을 펼치고 있거든요.
네. 라이트 어퍼. 자, 툭툭 치면서 강다원 선수도 밀고 들어갑니다.
어, 강다원 선수는 스타일 자체가 그 아마추어 출신 스타일 같지가 않아요.
네. 어, 그러네요.
어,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예. 자, 라이트.
자, 서창원 선수는 빠져나와야 돼요.
예.
로프 쪽에 몰려있어서 좋을 게 없습니다.
자, 일단은 돌아 나왔습니다. 레프트.
자, 위아래 좋았고요.
네.
어, 좋아요.
라이트 찔러 넣습니다. 레프트 바디. 돌려줍니다. 서창원.
자, 신인 선수들인데 어퍼컷 공격과 복부 공격이 기가 막힙니다.
네. 어, 정말 교과서에 실어도 되겠어요.
그렇죠.
네. 레프트. 라이트 바디.
다시 한번 좌우 연타 바디. 자, 라이트 어퍼 가드를 뚫지는 못했습니다. 바디 바디. 어, 자, 안면 쪽에 하나 허용했어요.
자, 지금 서창원 쪽 선수가 로프 쪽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빠져나와서 가운데로 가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라이트 어퍼. 자, 한번 뚫렸어요.
어, 좋아요.
바닥 때립니다.
어, 레프트 좋아요.
레프트, 라이트. 자, 밀어붙입니다.
어, 강다원 찬스예요.
레프트, 라이트. 강다원. 자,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레프트를 주고받았습니다.
이야. 어, 서창원 선수는 진작 빠져나왔어야 돼요.
네. 아, 정말 대단한 경기입니다.
어, 삼 분이 후딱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야, <laughs> 멋진 경기 두 선수 펼치고 있는데요.
네. 어, 정말 문자 그대로 고급 복싱이네요.
어, 그러네요. 정말 신인 선수들의 경기라고는 좀 믿기 어려울 정도로 어, 굉장히 그 깔끔한 그 파이팅을 두 선수가 하고 있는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곳이 지금 오늘 비가 와서 굉장히 야외가 추운 기온인데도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마 현장에서 지켜보시는 분들 그리고 저희 스포티비 중계방송을 통해서 배틀로얄 쓰리 어, 시청하시는 분들이 복싱 매력에 흠뻑 빠져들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경기 내용입니다.
그러, 그렇습니다. 오늘 진수성찬이에요.
네. 그러네요.
체급도 그렇고 선수들의 기량이라든지 개성이 전부 다릅니다.
네. 자, 강다원 선수와 서창원 선수가 정말 임팩트가 있는 삼 분을 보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이 라운드가 됐으면, 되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자, 이제 강다원과 서창원 이 라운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와 크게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요.
그렇죠. 결국 힘 대 힘의 싸움이거든요.
예. 서로 지금 양보할 의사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이트. 자, 쳐내고 있는 강다원. 좌우. 자, 높낮이 조절도 자유자재입니다. 라이트.
어, 좋아요. 어, 레프트 좋아요.
자, 로프 쪽에 밀어붙입니다.
자,
밀어붙였어요. 강다원. 강다원 라이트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자, 서창원 선수는 포지션을 바꿔야 돼요.
강다원.
지금 계속 로프를 등에 기대고 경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저렇게 되면 강다원 선수가 훨씬 유리합니다.
예. 자, 바디 후에 레프트까지. 자, 엘리트 선수의 위력을 어, 여, 뭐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강다원 선수인데요.
자, 무슨 이거 타이틀 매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레프트 바디. 다시 레프트. 자, 서창원 선수도 일단은 링 가운데로 왔습니다.
아, 강다원 선수 빗나갔지만 굉장히 위력적인 어퍼컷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레프트.
어, 보디 좋아요.
바디. 자, 저 왼손 연타가 정말 매력적이네요.
위아래를 자유자재로 지금 꽂고 있거든요.
네.
레프트 바디. 자, 바디 돌려줍니다. 라이트 어퍼컷은 빗나갔고요.
어, 라이트 좋아요.
네, 가드 위쪽으로.
그렇죠.
자, 콤비네이션.
서창원 선수, 서창원 선수의 반격도 좋았는데요.
예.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다시 라이트 어퍼.
어, 강다원 선수 어퍼컷 좋습니다.
네. 아, 두 선수 모두 공격이 정말 자유자재입니다.
자, 백병전이에요.
네. 라이트.
자, 이 기세가 이어진다면 체력 싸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아, 정말 기량 자체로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승부.
자, 이 라운드까지 대단한 어떤 접전을 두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자, 서창원 선수는 저 로프를 등진 자세가 좋지 않아요.
네.
하지만 강다원 선수는 그쪽으로 선수를 몰아붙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만약에 강다원 선수가 저게 의도된 거라면 지금 잘 먹히고 있는 거거든요.
어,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죠.
예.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바디. 자, 계속 밀어붙입니다. 강다원. 자, 오른손 어퍼컷을 꾸준하게 집어넣고 있는 강다원 선수입니다.
자, 옆구리와 어퍼컷의 지금 대결인데요.
예. 라이트 바디 다시 한번 어퍼컷. 자, 이렇게 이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일 라운드와 뭐 비슷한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이 됐고요.
네.
아, 두 선수 힘 대 힘 아주 멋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 이건 뭐 시선을 못 떼는 게 아니라 숨도 제대로 못 쉬겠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어, 정말 대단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슈퍼라이트급 아, 오늘 팔 강전 경기인데 강다원 선수와 서창원 선수 이 두 선수 가운데 한 명이 어, 준결승으로 못 간다는 게 참 아쉬움이 느껴질 정도로 예, 정말 대단한 승부입니다.
아, 그렇죠. 어, 아주 그 복싱 인파이팅의 진수를 지금 두 선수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대단한 승부입니다. 서창원 선수도 대단하고 아, 강다원 선수도 정말 임팩트 있는 활약.
자, 그렇죠. 서로가 합을 주고받는 것 같아요. 이번 합은 한쪽이 공격하고 또 다른 쪽에서 한쪽 합을 공격하는 그런 또 이 인상마저 줄 정도로 아, 멋진 파이팅을 두 선수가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 자, 이제 두 선수의 대결은 삼 라운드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정말 가는 시간을 붙잡고 싶을 정도입니다. 삼 라운드. 레프트. 바디 이후에 안면까지. 자, 큰 주먹을 냈습니다.
자, 삼 라운드는 강다원 선수가 예고하겠다고, 케이오 시키겠다고 예고한 라운드거든요.
예.
물론 지금 그런 정신은 없겠죠.
레프트 바디. 바디 어퍼컷.
자, 레프트.
일단 강다원 선수의 가드가 참 좋습니다.
네.
상대의 공격을 많이 허용하지 않거든요.
아, 정말 단단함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서창원 선수는 저 가드를 뚫어야 되고요.
네. 라이트 어퍼. 자, 라이트 가드 위로 들어갔습니다.
어, 좋아요.
자, 찔러 놓고 있습니다. 강다원. 어, 들어갔어요.
자, 어, 좋아요.
자, 밀어붙입니다.
어, 연타요.
좌우연타! 좌우연타! 강다원.
자, 지금 강다원 선수 모험을 걸고 있는데요.
네. 자, 삼 라운드 약속한 대로 케이오 승을 거둘 수 있을지. 강다원.
아, 서창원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자, 좌우연타. 자, 일단 밀어붙입니다. 강다원. 자, 레프트 바디. 다시 한번 레프트 바디. 자, 묵직한 주먹이, 주먹이 지금 바디에 계속 꽂힙니다.
자, 두 선수 아주 숨막히게 만들고 있는데요.
네. 다시 들어갔어요. 라이트 어퍼. 다시 한번 라이트 바디.
자, 두 선수가 지금 어퍼와 훅으로만 계속 대결을 하고 있는데 절대 스트레이트도 좀 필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서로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있는 싸움인데요.
자, 서창원 선수는 일단 경기 포지션 자체가 계속 로프 쪽으로 지금 물, 몰려가 있거든요.
예. 자, 드디어 이제 포지션을 조금 빠져나왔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어퍼, 레프트 바디. 자, 좁은 틈으로 주먹을 넣고 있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강다원, 강다원 밀어붙입니다.
어, 연타 좋아요. 자, 서창원 선수의 반격도 있었고요.
네.
자, 승부를 걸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그 틈을 뚫고 나갑니다. 서창원. 지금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클린치 한 번이 없어요.
라이트 어퍼. 다시 한번 라이트 어퍼. 이번엔 서창원. 자, 주고받았어요. 자, 몸이 크게 좌우로 흔들립니다.
자, 기가 막힙니다.
자, 밀어붙입니다. 강다원, 서창원. 다시 강다원. 이번엔 서창원. 자, 이렇게 삼 라운드 끝났습니다.
아, 이런 경기가 있군요. <laughs> 아, 사 라운드 선수들의 시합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완성형의 선수들이 겨루는 그런 기량이거든요.
네. 네. 아, 정말 대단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체력일 거예요.
네.
아, 두 선수 정말 멋진 것 경기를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 이 두 선수 가운데 어느 선수가 이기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승부입니다.
그렇죠. 아, 승패를 떠나서 승패를 떠나서 이 두 선수 어, 정말 그 프로복싱이 뭔가를 보여주는 어, 그런 그 경기를 지금 펼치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현장에 있는 분들이 전부 지금 경기에 매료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 사 라운드 끝날 시점에 현장 분위기가 어떨지 저희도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단 한 번도 이 어, 주변을 떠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 사 라운드입니다. 자, 일단은 서창원 선수가 먼저 주먹을 뻗었습니다. 레프트. 자, 레프트 어퍼를 꾸준하게 집어넣고 있습니다.
아,
서창원.
아.
라이트. 다시 한번 라이트.
자, 저 빈틈을 누가 많이 파고드느냐인데요.
네. 자, 코너 쪽에 몰립니다. 빠져나왔어요. 주먹을 피해냅니다. 강다원. 라이트 어퍼. 다시 한번 라이트. 자, 두 선수 모두 피하지 않습니다.
아, 강다원 선수는 어렵 좋아요.
라이트.
시종 같은 페이스로 지금 몰아붙이고 있거든요.
네. 어, 체력적인 부분도 준비가 잘 돼 있는데요.
그러네요. 자, 사 라운드에도 전혀 지친 기색이 없습니다.
네. 라이트 어퍼. 밀어붙입니다. 로프 쪽에 다시 한번 몰렸어요.
어.
레프트, 레프트, 라이트. 자, 그 틈에서도 반격에 나섭니다. 좌우 연타. 자, 이번엔 돌려주고 있는 서창원. 레프트, 라이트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라이트. 라이트 어퍼. 강다원. 자, 서창원의 반격.
아, 강다원 선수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네요.
네.
저렇게 시종 파이팅을 펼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서창원. 좌우 바디. 자, 두 선수 모두 약간씩 지친 기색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라이트. 바디. 레프트 바디. 자, 주고받고 있습니다. 오, 들어갔어요. 라이트 어퍼가 꽂혔습니다. 자, 라이트.
아, 서창원 선수가 지금 더 지쳤어요.
네. 자, 일단 위치를 바꿨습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라이트 어퍼. 다시 한번 라이트 어퍼. 라이트 바디. 자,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스파크.
아, 좋아요.
두 선수 모두 주고받습니다. 서창원 그리고 강다원. 이렇게 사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아, 정말 기가 막힌 경기를 두 선수가 펼쳤고요.
네.
어, 강다원 선수 데뷔전 맞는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네.
아, 최두영 아나운서도 지금 옆에서 박수를 치면서 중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경기 정말 오랜만이에요.
정말 대단한 승부입니다.
<laughs>
예. 어, 그야말로 복싱 팬들을 매료시킬 수 있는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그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자, 강다원 대 서창원. 글쎄요, 이 어, 최현미 선수는 어떻게 봤을지도 궁금해지고 어, 현장에 있는 관중들 뭐 기립박수가 나올 정도의 승부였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마 이 경기를 관람하신 분들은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고 거의 비슷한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엄청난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자, 버텨낸 서창원 선수도 대단하고요. 시종 몰아붙인 강다원 선수도 대단하고 좋은 승부였어요.
네. 자, 이제 이 두 선수의 판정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판 전원일치의 판정으로
자, 삼 대 영 판정이 나왔군요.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부심 김재호 삼십구 대 삼십팔, 손병수 삼십구 대 삼십팔, 이현우 사십 대 삼십육,
삼십구 대 삼십팔, 삼십구 대 삼십팔, 사십 대 삼십육.
승자는 홍코너 강다원.
강다원 선수가 프로 데뷔전을 승리로 장식합니다.
아, 데뷔전 일 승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준 강다원 선수입니다.
네.
아, 이 젊은 유망주, 서울 최고를 졸업하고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프로를 택한 이 강다원 선수의 기량을 오늘 확인이 됐거든요.
네.
아, 강다원 선수 그 앞으로 준결승도 남아있고 결승도 남아있지만 이 배틀로얄에서의 어떤 성적을 떠나서 어, 굉장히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선수입니다.
네. 예.